오늘 울산시의회 행정사무감사가 열렸는데 울산지역 일부 폐기물 매립장의 침출수가 배출 허용 기준을 초과한 사실이 드러나서 질타를 받았습니다.
네, 또 일선 학교에 배치된 안면인식 열화상 카메라가 제대로 작동하지 않는 경우가 많아 무용지물이라는 지적도 나왔습니다. 김영환 기자입니다.
울산지역 폐기물 매립장 침출수의 오염 정도가 심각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시의회 행정사무감사에서 서휘웅 시의원은 매립지에서 발생하는 침출수에 포함된 유독성 물질이 매립지 인근의 토양과 지하수, 하천을 오염시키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일부 매립지의 침출수에서는 환경부의 배출 허용 기준을 일곱 배 이상 초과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COD 같은 경우에는 보통 뭐 세 배에서 일곱 배, 그리고 총질소 같은 경우에는 기존, 기존의 다른 비교해서 이 몇 배입니까 도대체 기준, 기준치에 비하면.
그 매립장의 침출수 문제 자체에 대한 부분은 어, 용역이 있는지 저희가 한 번 더 어, 살펴보도록 하고 없으면 예, 한번 추진하는 것을 검토를 해보겠습니다만.
또 온산 수질개선사업소에서 발생하는 악취에 대한 민원이 해마다 증가하고 있지만 울산시가 아무런 대책을 내어놓지 않고 있다는 지적도 나왔습니다. 울산시 교육청에 대한 행정사무감사에서는 안면인식 열화상 카메라의 문제점이 제기됐습니다. 김종섭 시의원은 유치원과 초중고등학교 오십여 곳에 설치된 안면인식 열화상 카메라 가운데 열아홉 곳에서 인체가 아닌 사진이나 인형으로도 체온이 측정되는 현상이 발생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에이아이 인식 카메라를 가지고 체온 측정을 하는 게 주 타겟이 된다면 우리 아이들 안전에는 분명히 문제가 있는 겁니다. 사물하고 종이하고 사물하고 다 인, 저 인식을 하는 거 보시지 않습니까? 보시는데 우리 아이들 당연히 정상으로 나오죠.
이와 함께 이미영 의원은 지난 삼월에 발생한 산불 진화 헬기 추락사고와 관련해 사고 이후 헬기가 보강되지 않아 대형 산불에 대비하지 못하고 있다고 지적했고, 황세영 의원은 지난해 구월 발생한 염포부두 액체 화물 선박 화재 사고와 관련해 사고 당시 재난대책본부가 운영되지 않은 부분과 주민대피령을 신속하게 내리지 않은 문제에 대해 강하게 질타했습니다. 제이씨엔 뉴스 김용환입니다.